광장에 나온 시민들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같이 보고 계십니다. 광화문 광장 쪽으로 조금 지나치겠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얼음, 이 얼음 조각을 조각가가 동원이 되면 한 사람당 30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다 조각가에 일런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얼음 하나에 하나씩 잡고 지금 조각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좌우로 얼음이 계속 진열이 되어 있는데 개수만 해도 한 몇백 개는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게 어디에서 지금 주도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혈세가 동원된 그런 행사가 아니기를 바랄 뿐입니다. 지금 빨리 행진대열을 하기 위해서 광장 쪽으로 오다가 다시 우리 선생님이 매주 만나서 행진에 지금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멈춰선 상태에서 조각하는 모습들을 지켜보고 있기도 합니다. 광화문 세종문화회관이 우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옆을 지금 통과하고 있는 우리 행진대열이 되겠습니다. 좀 빨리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 우측으로는 차가 통행을 해서 나가기가 좀 수월치 않습니다. 다시 광화문 광장 쪽으로 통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얼음 조각에 여념이 없는 모습들인데 여기에 동원된 조각가들이 무진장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다 조각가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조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무진장 많습니다. 한쪽에서는 조각전이 벌어지고 있고 한쪽에서는 안보를 염려하며 지금 행진에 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보입니다. 어린아이들입니다. 아직도 얼음 조각이 비치되어 있는 곳을 완전히 통과하지를 못했습니다. 정말 그야말로 좋기 좌우 합해서 수백 개의 얼음이 동원된 것 같습니다.
진짜 그거네. 나는 봤어.
지금 인파들도 많이 있고 해서 여기도 또 빨리 통과를 못하겠네요. 지금 우리 행진대열은 도로상에서 잠시 멈춰서 있습니다.
아니, 나는 행사는 원래 저쪽인데
멈춰섰다 또 움직였다를 반복하고 있는 행진대열이 되겠습니다.
분수에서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는, 물놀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 과연 계속 지속될지, 아니면은 이런 모습을 우리는 또 다시 더 얼마 후에는 볼 수 없게 되는 세상을 만나게 되는지 참으로 불안한 그런 정국이 계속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만 더 한번 볼까요? 이순신 장군이 높이 서 있습니다. 그 아래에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우리 태극기애국 국민들이 행진에 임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세월호 천막들이 있는 장소입니다. 아직도 무슨 노란 리본 공작서론이 해가지고 시민들을 붙잡아 놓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광화문 사거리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광화문 사거리 도착을 했습니다. 선두대로는 조선일보사 있는 그 건물 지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우리 남자 애국자분께서 휠체어를 타고 이렇게 지금 행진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육군대장 마녀사냥 문재인은 물러나라! 물러나라!
평화면세점 앞에 지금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좋겠다. 마라톤 참석기는 문재인이다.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문재인 세력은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 평화의
여기서 잠시 화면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화 연방제국 문재인 촛불 세력
지금 행진대열이 교통의 흐름 때문에 일시 중지가 됐습니다. 지금 일단 광화문 사거리를 건너오지 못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막 통과가 재개가 되었습니다. 지금 선두는 조선일보사를 통과해서 이제 막 지나가고 있을 상황입니다. 언론의 사명도 잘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언론들, 일명 기레기 언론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도 부끄러움 없이 저들은 계속 기사 같지 않은 기사들을 남발을 하고 있습니다. 후미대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보는 남들이 가지 않는 그 길을 가고 있기에 선구자적인 광의의 의미에서 본다면 선구자들의 그런 발걸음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침 일찍 오셨던 어르신이었습니다. 이들의 발걸음을 보십시오. 부끄럽지 않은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발걸음은 결코 헛되지 않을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역사의 길이 남을 선구자였다라는 그런 평을 받게 될 날이 이를 것입니다. 나라가 존재한다면.
지금 잠시 양해의 말씀을 미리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배터리를 충전을 해가면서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폰에 배터리가 빠르게 지금 보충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양이 지금 9% 정도뿐이 안 남았는데 아마 대한문까지 다 이르게 되면 끝마쳐질 것 같습니다. 그렇더라도 방송은, 라이브 방송은 종료가 될지라도 이제 후속적으로 계속 촬영을 해서 선구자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올려서 나머지 순서들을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미리 양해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방송이 종료가 되더라도 나중에 선구자 방송을 통해서 나머지 순서들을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무슨 마찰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라를 지켜야지, 나라를.
나라를 지켜야 하지 않느냐, 그런 말씀을 하고 지나가셨습니다. 아마 무관심한 그런 모습에 조금 분개를 하시고 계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제 길을 돌아가면서 집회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제 말복 무진장 더운 날씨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주 토요일은 최고의 어떤 기온을 보였던 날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날씨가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공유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에는 우리 아들이 사진을 찍고 있네요. 얼마나 좋은 작품들이 나올런지 기대를 한번 또 해봐야 되겠습니다. 제2의 애국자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몇 주 전부터 함께 이 자리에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래도 반발하지 않고 그나마 조금 투덜거리는 면이 좀 없지 않아 있긴 했었는데 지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나라를 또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러한 인재가 되었으면, 애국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팩트어스에서 지금 실황을 방송을 해주고 있습니다. 연일 좋은 방송으로 화면을 영상을 보여주고 있는 팩트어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팩트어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힘들어서 조금 쉬시면서 지금 부채질을 하고 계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입니다. 조선일보 사피입니다. 조선일보. 이제 다시 여기 프레스센터 건물 앞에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퇴진하라! 살인재판 중단하라!
오늘은 손에 든 장비가 많아서 인터뷰 시도를 못 해보겠네요. 이게 지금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또 왼손에는 모니터인 폰을 들고 지금 가다 보니까, 중계를 하다 보니까 어떤 인터뷰를 시도할 만한 그런 그 여유가 좀 안 생깁니다. 좀 아쉬운 감이 있는데 오늘은 인터뷰 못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오전에 좀 일찍 덕수궁 안에서 인터뷰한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행되는 무책임한 정치가 국가부 국가도
여기서 우리 선구자 노래를 한번 배경음악으로 넣어서 한번 이분들의 모습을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들은 절대 아닙니다. 이들은 물러가야 됩니다. 문재인 국민세력 물러가라! 물러가라!
경제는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국가안보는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사드는 국가안보입니다. 사드를 임시배치하고 사드를 환경평가에 따라 대한민국을 지킬 수도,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지킬 수 없는 이러한 세력은 물러가야 됩니다. 문재인 촛불 세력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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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한반도의 전쟁 위기 상황입니다. 미국은 북한을 주시하고 있으며 북한은 미국을 공격하겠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나몰라 휴가를 가고 있는 문재인 안보실장, 문재인 외무장관, 이들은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는 세력들입니다. 문재인 촛불 세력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예, 음향을 전환할 때에는 조금 또 전환하는 그 시간이 조금 걸리는 상태여서 음향이 잠깐 끊어졌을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은 들리죠?
국민 여러분, 경제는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국가안보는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사드는 국가안보입니다. 사드를 임시배치하고 사드를 환경특화에 따라 이런 미친 세력들은
이렇게 이 행진 대열 뒤로도 아직 또 대열이 좀 남아 있습니다. 대형 성조기를 들고 지금 행진하는 우리 애국 국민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건장한 청년들입니까? 아닙니다. 연세가 많으시고 참 이 나라의 그 어려운 때를 겪으셨던 분들이 또 이러한 현장에 나오셔서 애들을 쓰고 계십니다. 네, 지금은 소리가 들리고 있다라는 답변을 해 주셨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많은 인파들이 물러가라고 했으면은, 물러가라고 하면은 물러가는 그런 어떤 그 과정도 이렇게 좀 모습도 보이고 그랬는데, 지금 이 문재인 이 사람 세력들은 지금 물러가면 죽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무리 이런 소리를 외쳐도 버티고 있고 또 자기들의 계획하는 바를 실행을 해 나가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국민들은 무엇을 해야 될런지를 또 더 깊이 연구하고 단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국민대열은 여기 조선일보사 건물 쪽에 지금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 상태가 5% 정도 남았네요. 혹시 방송이 중단되더라도 여러분 양해를 해주시고 후속적으로 나중에 그 녹화로 올려지는 그런 그 영상을 선구자 방송을 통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